와. 와, 잠깐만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탐이 나 갖고 노는 거 아니냐? <laughs> 탐이 나 갖고 노는데? 그러니까 개사기 독카드를 줘놓고 단도를 주는 거야 지금? <laughs> 죽일까? <laughs> 진짜 야, 개 나쁜 거 아니냐? 하지만 나 독으로 가. <laughs> 제가 단도덱 한다고 했나요? 전 독덱 갈 겁니다. 무슨 소리시죠? 에이, 오해하셨네. 아이, 제가 무슨 단도덱이에요. <laughs> 아이, 단도덱이 무슨 말입니까? 에? 아이.